<laughs> 많이 화났구나. 알틴, 알틴은 어디서 났어? 센세여서 출발을.
로딩 루트인데?
에?
나 백 안 돼 로딩 루트야.
어? 저기 대기실인데? 뭐야, 그린베레? 아, 피티에스디 온다. 저리 가. 어, 씨, fuck you. 흰 트럭 아니었나?
Cover me, you wackos!
아니었나?
케미컬이라네.
그러네. 나 왜 흰색으로 기억하고 있지?
이거 뺐을 수 있네.
어.
Take 좀 take. 어, 어.
No.
안 뺏어요.
No. 스캐브 어디 있으려나? 어, 오른쪽 사람들, 오른쪽 사람들 한시방, 한시방에 사람들.
내 정문이지.
오른쪽 크게 돌게.
한 명 컷, 한 명 컷, 한 명 컷.
도는 중. 오른쪽 크게 도는 중.
죽였어.
아, 뭐야. 아, 나도 kill해야 되는데, 유색.
아, 맞다.
레어라고 해줘. 색적은 내가 했는데. 와, 레벨 삼짜리 유색이었어.
원래 어? 유색이라고?
어.
씨. 슈터맨 뭐 슈터맨 알을 노리는 거 맞지 않냐?
Do you like watching me?
아, 아, 아!
Hmm.
왜 문 열려있죠?
글쎄요.
뭐야?
응. 몰라. 나갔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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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일로 올래 그냥?
어, 갈게. 문 닫으면 갈게.
어, 뭐야, 씨발, 저거 뭐야, 뭐야.
달려갈게.
어. 길 찾았어.
아! 어, 맞았어.
아, 나도 맞았어.
가만히 있어.
Oh, they got me. I'm injured slightly.
오지 마.
Take this, you motherfuckers! Ha!
편의점 열려있다. 편의점 열려있다. 편의점 안에, 편의점 안에 사람.
푸시할게.
둘, 둘인 것 같아. 아, 누워있다.
치료한다. 진통제 먹는다.
누워있어, 왼쪽. 죽었다.
죽는 소리.
아, 하나 더 있다. 왼쪽에. 아, 죽었다.
어, 다 다운, 다 다운. 어, 뭐야? 세 명이네?
셋이었구나.
와, 안에 있어. 안에 있어, 안에 있어.
아, 죽었다.
와.
아, 미친, 여기에 네 명이 있어?
예.
안에 안 어.
안 쓰고. 이곳은
어, 어딥니까?
어디죠?
그래.
<laughs> 이거 여기 저격 스캐브 있는 곳 아닌가요? 좀 앞으로 가면?
어, 맞아. 저격 스캐브 바로 잡으면 되겠네.
갑바 받고. 어이, 나오라고. 어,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제재소 그
끝.
끝냈습니다. 아니? 슛다면?
오, 샷다맨. 어, 근처에 있어. 조심.
그렇죠. 저 통나무 많은데?
네, 저도 통나무 아닌데.
어, 아, 선생 오른쪽에 저예요. 아, 오케이, 두 마리 확인. 뒤쪽.
아, 놓쳤다.
아, 낯선다. 샷다맨 다운, 샷다맨 다운.
나이스.
스케, 그 자보스코이 하나 더 있어가지고 접근을 못하겠네. 저 몸으로 밀어볼게요 일단.
같이 갑시다.
어디서 쏘는 거지?
오른쪽에 유저. 오른쪽에 유저 붙었다.
오케이. 음. 저 샷, 샷다맨 시체 뒤질게요.
어.
알아, 알아 떴네? 안 떴고. 아, 로보신 버리고 서브드 쓸게요.
어, 나이스.
오, 이거 키 떴다.
다리.
바로 열어버릴까요 이거?
아니야, 아니야. 그거 쓰셔.
나중, 나중을 위해?
나중, 어, 나중에 쓰셔. 어우, 총알 이상한 데서 바뀐다.
그냥 열쇠 뭐야.
저 가운데 방으로 들어감.
가자 이거.
가운데 방으로.
오케이, 빨리 챙기고 나오시죠. 밖에 저. 어, 이곤이탄. 터졌으면 그냥 낙.
나가죠?
아, 이거 어디로 가지?
네.
낙바? 낙바?
저 왼, 어, 유저 안 죽었네?
조심.
소리는 죽은 소리가 나는데? 어, 씨발, 어디서 쏜 거야?
어, 맞고 계세요?
아니요, 총알을 날라.
이거 저 뒤쪽으로 빼죠. 일단 저격바위 쪽으로 그냥 아싸리. 오, 탄 튄다, 탄 튄다. 확인.
저 죽었음.
어? 어, 탄 튄다. 뭐야, 보내주지 않을래? 어, 뚝배기도 안 쓴 불상면인데. 아, 이거 뭐가 됐든 간에 일단 dehydration 띄워야겠다. 아, 여기다. 어, 됐다.
아니?
<laughs> 탈출이야. 아, 젖읍니다. 어이, 뱀도쿤 살려달라고. 아, 여기 스폰도 주네.
안녕.
어, 쉣. 어디 갔어?
Cover me, fuckers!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왜 욕을 하고 그래요?
Cover me, you wackos!
왜 욕을 하고 그래요?
고명, 이거 먹을래?
음,
나 이거 필요 없어.
뭔데?
어,
와우.
큰일 났네. 셧다운 해놨나봐.
그러게. 아리가또. <laughs> 아씨, 온도계 하나 더 나왔어.
나이스.
맞아.
어, 지뢰 밟았고. 어, 또 밟았고. 그럼 먹는 건데. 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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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달리는 거 보이지, 중앙에. scav인가?
트럭 뒤에 가는 거?
어, 트럭 뒤에 간 거.
제가 이거 보스 구한 거 같아요. 보면. 그 털모자가 아니었어. 조심해. 내가 먼저 내밀 테니까.
어, 달려간다. 저기 달려간다.
왼쪽으로 오른쪽으로. 쟤 맞아. 보스 뭐야. 보면 오른쪽 아래 컨테이너에도 하나 있다.
낀.
보스 부하 맞아.
붙어야겠다, 나 그냥. 아싸리 붙는 게 낫겠다, 나는. 없어졌어. 일단 챙길게.
부하는 앞 정면 정면 둘에 있어.
이거 잡을 거야, 뺄 거야?
잡아야 될 것 같아. 탈출할 때.
아니야, 빼도, 빼도 될 것 같은데? 크게 돌아서. 어느 스카.
보스 부하 둘 컷. 셧다운만 잡으면 돼. 보고 싶은데 참아야지. 어이구.
어, 쏜다, 쏜다.
우리 쏜 거 아니잖아.
어, 나 낙, 낙바 쪽으로 왔어, 나.
아, 셧다운맨 죽여버렸어. 고명 그냥 먼저 갈래? 아,
시?
아, 먹고 싶어.
먹어, 먹어. 커버해줄게. 같이 가자. 셧더맨 너 쏘던 거 아니니까 조심하고.
셧다운맨 죽었어.
아니, 그니까 소, 셧더맨 쏘던 놈이 있을 거 아니야.
아, 아. 좋은 지적이야. 나 근데 술 먹어서 셧다운 어딘지 모르겠어. 아, 저기 있다. 제발 알알 갖고 있어라.
알아, 나왔나?
셔터맨이 고명 쏜 것도 아니지.
어, 나도 아니었어.
응, 알알 없네.
없어. 서버도 빨리 챙겨. 어, 창고 안에, 창고 안에 사람, 사람.
이건 고명이 쏘는 거고.
응. 나갔어, 나갔어. 못 잡았다. 오른쪽 창고? 저 뒤로 나갔어, 뒤로 나갔어.
음, 나 빨창.
오른쪽으로 푸시할게, 이거.
아니, 그냥 그냥 어, 왼쪽으로 쭉 빼던가. 나 고명 뒤에 붙었긴 했는데.
확인. 어, 수류탄, 씨.
어, 수류탄! 어, 나 죽겠다. 이거. 아, 죽었다. 아, 못 피했어. 미안.
Heavy bleeding.
I've fallen.
장도천 중. 아, 뭐야, 죽었어? 아, 이거 못 잡냐.
고명 죽었어?
아, 씨.
수류탄이 튕겨서 오른쪽으로 가셨는데 왼쪽으로 가더라고. 근데 내 몸은 이미 왼쪽으로 가고 있었어. 수류탄이랑 뽀뽀했어.
씨. 뭐야?
아.
사오, 나 권총에 뒤진 거야?